트럼프와 김정은 판문점이 아니라 평양으로 갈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나게 되면. 똑같은 사진을 또 내면 트럼프 일기 때 만난 거랑 차이가 없어. 이번엔 와, 전 진짜 달라졌다. 우리 관계가 하노이의 트라우마를 지우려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전혀 다른 공간에서 만나야 돼요. 갑작스럽게 북한이 판문점에서부터 개성, 개성부터 평양까지의 도로를 정비하기 시작했다.
어?
북한은 지금까지 미국에 정말 애걸복걸을 하면서 평양에 와달라, 평양에 와달라 그래요. 그러니까 평양만 오게 하는 게 꿈이야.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수령이 딱 평양에 와서 엎드렸다. 이런 식의 프레임을 딱 잡고 그 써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국내 정치 해야 되니까.
어, 어. 지금 부인하고 있는 건 동성이 노출이 되면 안 되잖아요.
어, 예, 예, 예.
브이아이피인데.
트럼프가 만약에 평양에 가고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는 그 모습이 보도가 쫙 되면 야.
이슈 다 덮을 거예요. 아니, 이재명이 지금 불리한 것들이 그거 한 방으로 끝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냐.